현관문 너머로 들리는 아들 내외의 소곤거림. 3시간을 문 밖에서 서 있다가 깨달았습니다. 저 문은 나에게 열릴 마음이 없다는 걸요. 가지고 온 딸기 상자는 경비실에 드리고 조용히 내려왔습니다. 화가 나지도 않았습니다. 그저 차갑게 식어버린 마음뿐이었죠. 집에 돌아와 가장 먼저 한 일은 아들 사진을 정리하는 것이었습니다. 내 인생의 전부라 믿었던 존재가 사실은 남보다 못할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하기로 했습니다. 다음 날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짧게 말했습니다. 어제 내 마음 확인했다. 이제 나 찾지 마라. 명예니 뭐니 복잡하게 안 하마. 그 집 너희 가져라. 대신 내 번호 지우고 다시는 연락하지 마라. 당황해서 변명하려는 아들의 목소리를 뒤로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. 그리고 곧바로 번호를 바꿨습니다. 재산을 되찾느라 에너지를 쓰고 싶지도 않았습니다. 그저 제 노후 자금 조금 남은 것으로 조용한 시골에 작은 집을 구했습니다. 자식이라는 짐을 내려놓으니 비로소 제 인생의 노을이 아름답게 보이더군요. 저는 이제야 진짜 혼자서 잘 삽니다.